뮤직뱅크 K차트 20위부터 11위까지 순위입니다.
20위는 하얀 눈 내리는 날에 듣고 싶은 곡 터보의 White Love.
원조 힙합 듀오 지누션의 전화번호가 19위.
18위는 가슴속까지 시원한 폭풍 가창력 김현정의 그녀와의 이별.
일곱 훈남들의 뜻한 이별법 BTOB의 울면 안돼가 17위.
16위는 롱다리 언니의 귀환 김현정의 멍.
두 어깨와 팔이 절로 들썩이는 노래죠. 지누션의 말해줘가 15위.
14위는 추위도 녹이는 따뜻한 감성 토이의 새 사람.
희망을 노래하는 힙합 여제 윤미래의 엔젤이 14위.
12위는 범접할 수 없는 두 남자 GDX 태양의 Good Boy.
애절한 멜로디 홍진영의 산단건이 이번 주 11위를 차지했습니다.
뮤직뱅크 K차트.
뮤직뱅크 K차트.